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에 살고 있으며 생활비로 연금성 소득을 창출하며 사회공헌 활동을 함께 하고 있는 애지모 하이리빙 홍앤리 그룹 운영위원 김성순입니다. 저를 후원해 주신 고마우신 분은 대한민국의 프로슈머 산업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홍익표 이행란 애지모 대표님이십니다. 오늘 강의 들을 대상자가 바로 접니다. 우리는 안 되면 기본으로 돌아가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이 자료는 홍익표 대표님께서 올려놓으신 애지모 교육방송국에서 참고한 자료입니다. 이 자료를 집중하면서 부족한 점과 실천 방법을 계획할 수 있었고 모임 부활에 참여하고 새로운 모임 활동 계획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10가지 애지모 하이리빙 특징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영사업입니다. 애지모 하이리빙 사업은 개인 사업입니다. 본인의 사업이므로 주인 정신이 필요하며 주인은 늘 사업 잘하려고 노력하고 사업가의 자세를 갖추고 시스템을 잘 활용하며 활동합니다. 약속을 잘 지키고 성실하고 부지런해야 하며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시스템과 후원인을 지렛대로 잘 활용하시면 사업이 잘 됩니다. 두 번째, 가족 사업입니다. 부부가 함께 하면 11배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 사진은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 후원회 회원의 자격으로 봉오동 전투 전승 102주년 기념식 초대받아 다녀오면서 대표님 두 분과 애지모 회원분들과 찍은 소중한 사진입니다. 이 사업은 가족을 하나로 뭉칠 수 있는 훌륭한 사업이며 소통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도와주며 행복도 11배입니다. 우리 가족 스토리는 애지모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온 가족이 행복하게 이 사업을 하다 보면 새로운 가족이 탄생하게 됩니다. 나보다 더 멋지고 나보다 더 유능하고 나보다 더 선하신 분들로 이루어졌습니다. 모두 소중한 가족입니다. 세 번째, 윈윈 사업입니다. 남을 도와 성공시켜 내가 성공한다. 이건 좀 저희들이 이 시스템 안에 들어오지 않았을 때는 이해가 잘 안 갔던 단어인데요. 예를 들면 일반 사회에서는 내가 치킨집을 하는데 길 건너에 친구가 치킨집을 오픈했다면 기분 좋지 않을 겁니다. 둘이 경쟁을 해야 되니까. 애지모는 그렇지 않습니다. 후원인을 돕고 처음 준 모임 참석하신 분이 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모임에서 나는 무엇을 배울까가 아닌 나는 무엇을 할까를 생각하고 연습하고 발표하고 조직 안에서 내가 할 역할을 충실히 해낼 때 서로서로 돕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발표 준비도 하고 연습도 하면 결국엔 서로 도와서 나와 함께 성공하는 상생 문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남을 짓밟고 내가 성공한다면 저도 이 사업은 안 했을 것입니다. 네 번째, 하이리빙 사업은 breakaway 방식입니다. Breakaway 방식은 기하급수적으로 프랜차이즈가 분양되는 사업입니다. 다단계 판매 개념은 팔고 다녀야 합니다. 그리고 두 줄 마케팅으로 되어 있어서 두 줄 양쪽 대충을 맞춰야 하고 시스템도 없고 지속적으로 사업하기가 어렵습니다. prosumer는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넷이 되는, 넷이 여덟이 되는 기하급수로 재분양이 일어나는 프랜차이즈가 가능한 사업입니다. 옆으로 늘리든 밑으로 늘리든 무한합니다. 잘하는 방법으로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시스템 사업입니다. 시스템 공부는 애지모 교육 방송국에 들어가셔서 하이마스터 스쿨 교육, 성공의 8단계 교육, 에이코아 교육, 성공의 3원칙을 점검해 보시는 겁니다. 에이코아 실천의 8가지는 매일매일 실천하며 에이코아 기록지에 기록을 하면 됩니다. 에이코아는 일기장이며 가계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하루 일과를 점검할 수 있고 실패한 것을 반성하는 시간이 되고 내일을 명상함으로 계획이 뚜렷해집니다. 여섯 번째, 투명한 사업입니다. 회사 선택 중요합니다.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하이리빙 검색하시면 투명하게 나옵니다. 며칠 전에 제 가까운 지인이 자기가 다니는 회사 좀 알아봐 달라고 온라인 주소를 카톡으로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까 16년 된 회사더라고요. 들어가 보니 너무너무 허접했습니다. 하이리빙하고는 비교 자체가 불가입니다. 애지모 하이리빙 사업을 선택하게 된 것에 다행이며 자부심까지 생겼습니다. 일곱 번째, 휴먼 네트워크 사업입니다. 인간관계 사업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이제 쇼핑몰이 저희의 이제 새로 나오면서 온라인 인터넷을 못 하시는 분, 스마트폰을 잘 못 쓰시는 분들에게 이 책 쇼핑몰 책자와 책만 보내기 좀 아쉬워서 이제 습기 제거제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여름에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택배비는 제가 물고 보내드렸어요. 근데 이제 여기저기서 전화가 많이 오더라고요. 책만 보내지 이거 왜 보냈냐 하면서도 습기 제거제를 공동구매 하시고요. 또 책 속에 나온 새로운 신상품을 또 체크해서 다시 연락 주겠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이 사업을 하다 보면 비즈니스는 좀 딱딱하잖아요. 그리고 내 욕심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인간적인 면으로 볼 때는 선물하는 게 좋습니다. 소비 회원들은 알려줘야 소비를 하니까요. 자꾸만 연결고리를 내가 만들어서 관계를 이어나가야 하고 소비자 권리를 찾아주는 역할을 친절하게 하면은 잘 됩니다. 여덟 번째, 시대에 맞는 사업이냐? 맞습니다. 시대에 맞는 사업입니다. 교통수단 발달과 통신수단 발달. 핸드폰 지금 우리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예, 이런 거죠. 시대가 변화하면서 과거에 소비만 하던 소비자가 자연스럽게 소비하는 동시에 돈도 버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며 현명한 소비자들이 생산 및 유통 단계에 관여해 이익을 창출하기 시작했고 소비자와 유통을 통해 소비와 소득을 함께 창출하는 기회의 문이 애지모 소신소비 미닝아웃 커뮤니티 프로슈머 마케팅 애지모 하이리빙입니다. 아홉 번째, 부업으로도 가능하냐? 네, 맞습니다. 부업으로도 가능합니다. 자영업, 직장인, 투잡, 쓰리잡 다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계 경제가 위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도 위기입니다. 가정 경제도 위기입니다. 그러나 하나의 직업 가지고는 살아가기가 힘들 것입니다. 자영업을 하는 CEO도 투잡 쓰리잡을 합니다. 직장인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우리 애지모 하이리빙 사업은 온라인 사업으로 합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충분히 투잡 쓰리잡에 속하고요. 또 집에서 재택근무가 가능합니다. 나는 컴퓨터 모르는데 스마트폰도 잘 못 쓰는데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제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저도 컴맹 세대예요. 컴퓨터를 한번 뚜껑도 열어보지 않았던 사람인데 애지모 하이리빙 안에 있으면서 지금은 모바비 앱 깔고 편집 배우고 있습니다. 인터넷의 까막눈에서 여기까지 발전한 겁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겁니다. 대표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가르쳐 주실 때에 열심히 배우고 사업에 잘 활용하겠습니다. 배우면서 행복했고요. 또 집에 와서 떠듬떠듬 집에서 연습하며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10번째 필승 사업입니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누구나 성공한다. 우리들에게는 성공자의 모델이 있죠. 며칠 전에 사업 정보 강의하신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고 반복한다. 애지모 TV에 영상이 있습니다. 꼭 클릭하셔서 들어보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 강의를 하기 위해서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가슴이 뜁니다. 살아서 숨쉬는 생생한 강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포기란 없습니다. 될 때까지 끝까지 하는 성격이고요. 프로슈머 산업의 레전드 홍익표 옛날 애지모 대표님께서는 대한민국의 프로슈머 산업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선한 영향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자존감을 높여주며 동기와 열정을 갖게 해주십니다. 많은 분들에게도 존경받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하이리빙 사업은 사업이라고 얘기하기가 그냥 생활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생활비 지출 안 쓴 가정은 없죠. 생활비를 잘 쓰면 큰 돈은 따라온다고 하십니다. 애지모는 돈만 버는 천박한 조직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사회적 모임입니다. 유튜브에서 애지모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